이야.
대한민국 대표 정재현 풀피리 명인이십니다.
예. 아니, 근데 우리 풀피리 명인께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스타킹에 방문하시게 된 겁니까?
어, 제가 인터넷에서 우연히 코야마 씨가 채소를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걸 만들어서 그 연주하는 걸 봤어요. 근데 한국에는 또 옛날 전통적 악기로서 플립, 초족이라는 악기는 자연 친화적이고 친환경적인 아주 우리 고유의 악기입니다.
예. 음.
그래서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고자 나왔는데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채소 악기와 그리고 과일 악기 대
예.
네.
우리나라 전통의 풀피리 악기 아름다운 배틀 대결을 펼쳐보도록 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여러 가지 예, 채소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는데요.
채소파티. 예.
예.
어, 뭐 고기 싸먹는 쌈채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정재영 씨,
상추, 깻잎.
예.
보니까 여러 가지 채소들이 있는데 좋아하는 채소를 가지고 예.
예. 음, 요거 뭐, 뭐예요? 어떤 잎사귀입니까?
이거는 이제 케일 약간 비슷한 종류인데요.
음. 예, 예. 쌈용 채소.
와.
와.
이야.
그죠?
라면이 있어요.
이거 이따가 드시려고, 녹화 끝나고.
이게 악기가 된다고요? 소리가 납니까?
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 신기하다.
따따라 따라 따라 따따라 따라 따라 따따라 따라 따라. 와.
아니. 아니, 강호동 씨. 아니, 다 좋은데.
예.
저 푸른 초원 위에. 그, 이대로 가시면 되는데, 따따라, 이것까지 연주를.
네.
따따라 따라 따라.
어.
무슨 기법으로 멜로디를 내는 겁니까?
아까 코야마 씨는 이렇게 악기 자체를 이렇게 관악기의 원리로 이렇게 구멍을 내서 만들었지만 초족이라는 악기는 단순히 입 하나로 내는데 입 안에서 목을 떤다든지 혀를 친다든지 공기를 끌어올려서 소리를 낸다든지 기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음계를 내게 돼 있습니다.
네, 만드셨죠?
그래서 음. 어느 정도 좀 수련이 필요한 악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그 코야마 씨는 우리 그 풀피리 연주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할 수 있을 것 같다.
예.
어.
어, 어, 예, 예. 소리 났어요.
자, 그냥.
아, 야, 야. 그 어떤 하고자 하는 열정은 누구한테도 밀리지 않았습니다.
와.
예. 참 우리 스타킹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훌륭하게 보여주고 계신데 오늘 스타킹 나오신 일단 소감이 어떻습니까?
私が作った
네, 한국 전통에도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제가 만든 이 야채 악기들을 여러분한테 소개할 수 있는 자리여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韓国 の伝統にも触れるこ とがで きたの で大変感謝しております。
이왕이면 마지막으로 두 분이 함께 만드는 무대를 저희들 볼 수 있을까요?
예, 가능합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큰 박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